블박차 가다가 어떤 일이, 자, 여기서 보통 이제 왼쪽에 차 오나 안 오나 보겠죠. 왼쪽을 쳐다보는데, 뭐, 이야, 자전거가, 아이고, 다시 한번. 아, 이럴 때 여기 잠깐 좀 멈췄더라면 좋았을 텐데, 여기 가게 여기서 여기 멈췄으면 좋았을 텐데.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 위치가 여기예요. 여기. 여기서 결국은요, 한 1m, 2m 때문에 사고 나요. 딱 여기요, 딱. 네, 자전거 훌러덩. 근데 넘어지는 걸 못 보셨대요. 이걸 못 보시고요. 나중에 보니까 보시죠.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. 자, 사고 나고 모르셨어요. 자전거 넘어진 거 모르시고요. 자전거 나랑 부딪히지 않았어요. 꺾어 보니까, 어? 아, 그 자전거 저 쓰러져 있고, 예, 학생이 일어나 있고, 예. 그러면서 오디오는 없는데요. 처음에 학생 보고, 아유, 조심해서 다녀야지. <laughs> 잘 타고 다녀. <laughs> 왜 혼자 넘어진 줄 알고. 근데 학생은 저기서요, 마트로 들어가더래요. 일어났고, 예, 일어나서, 아이, 자전거 잘 타고 다녀. 그랬더니, 그러고서 그냥 마트로 혼자 가더래요. 그래서, 나는, 나랑 관련 혼자 넘어진 줄 알고 그냥 오셨대요. 근데 뺑소니로 지금 신고당했대요. 어떻게 될까요? 아, 이번 사고, 둘 다 잘못했죠. 블박차도 여기서 잠깐 멈췄어야 되는데, 여기 들어가기 전에 미리 멈췄는데 자전거, 우와! 블박차도 잠깐 멈춰서 애들이 싱싱 타고 올 수도 있으니까 잠깐 멈춰서 살폈더라면은 아쉬운데 이쪽 분들하고 못 본 거예요. 이쪽 분들하고. 이 꺾기 전에 이쪽도 봤어야 돼요. 네. 근데 여기 왼쪽 보면서, 으아! 블박차도 일부 잘못은 있어 보입니다. 뭐 한 4대6, 3대7, 뭐 그 정도. 그런데 과연 뺑소니일까요? 중학생 정도로 보이는데요. 아, 이렇게 하세요. 나 거짓말 탐지기 검사 받겠습니다. 그러세요. 예. 경찰은 아니 저 쓰러졌는데 그걸 놓고 그러면 어떡해? 근데 저 못 봤어요. 저 왼쪽 보느라고 넘어진 거 몰랐고요. 예. 만약에 알았으면 제가 여기 일어나네. 지금 일어나잖아요. 자, 예. 만약에 쓰러져 있었으면은 왜 그러지? 근데 일어나고 자전거만 넘어져 있으니까 아니 자전거 잘 타고 다녀 그랬다는 겁니다. 자, 보실까요? 여기서요. 네, 자 가고 있는데 안 보이는 자전거 바로 앞에서 확, 예. 아, 그래서 제가요. 자전거 넘어진 것 같아서 학생이 그 몇 번 떨어져 있길래 조심해서 타야지. <laughs> 학생 조심해 타야지. 그다음에 학생이 그 마트로 들어가는 거 보고 별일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왔는데 아이고 이걸 갖다 뺑소니랍니다. 네, 저 그때 자전거 사고 나면 못 봤어요. 거짓말 탐지기 검사 받겠다고 하십시오. 자전거 잘 타야지. 요런 얘기가 음성이 있었으면은 그럼 딱 좋았을 텐데. 오디오 켜두고 다니세요.